인편을 통해서 나사로의 형제들이 보내온 그 소식에 대한 우리 주님의 반응, 이 4절 말씀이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혹 죽을 병일지라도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아주 간결하게 주님께서 봐달라고, 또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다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고, 이렇게 하소연할 수 있고, 이렇게 사람을 통해서 소식을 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참 복이죠. 멀리 계시지 아니하고 어쨌든 베다니에서 요단강 저편 베다니까지 하룻길 정도 되는 그런 주님께서 계신 곳에 사람을 넣어서 소식을 전하게 했더니 주님께서 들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들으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말하면 우리 주님은 들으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 다른 사람, 많은 사람들이 왜 기도를 지속하지 못하는가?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나 혼자 중언부언하는 것 같고, 나 혼자 속삭이는 것 같고, 벽에다가 대고 말하는 것 같고, 내 느낌에 대해다 말하는 것 같고, 내 의지에다 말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일방적으로 나만 말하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시지 않으니까, 그래서 계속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라는 것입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지속하지 못하는가? 나 혼자 말하는 것 같아서, 공허한 외침처럼 들려서, 이 세상에 다른 존재하는 종교와 어떤 차별적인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세상 사람들도 다 자기 신 앞에서 그렇게 열심을 다하고 지성을 다하는데 우리 주님은 뭔가 좀 차별이 있어야 되는데 똑같이 아무 말도 안 하시니까, 그래서 벽치는 것 같아가지고 기도를 더 이상 하지 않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 사람들을 통해서 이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 들으시고 말씀을 하십니다. 누구에게 말씀하셨을까요? 그 소식을 가지고 온 사람도 들었을 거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들었고, 또 이 11장 바로 윗절에 있는 10장 42절에 보는 것처럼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었다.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던 곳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미 그는 없었지만 그 자리에 사람들이 영적인 갈망을 가지고 세례 요한은 아무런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지만 요한이 이 사람 가리켜, 예수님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다 하면서 그 말을 하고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는 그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인데 가만히 보십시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나사로하고의 물리적인 간격이 하루가 넘어져 있는 관계 거리입니다. 하루가 넘어져 있는 관계입니다. 그리고 이 병이라고 말한다는 것 자체는 바로 사람이 옆에서 병들어 있는 사람을 두고 그 곁에서 말할 때 이 병이라고 말하지, 하룻길 떨어져 있는 사람이 병들어 있을 때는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고 말해야죠. 안 그렇습니까? 이 표현은 자기 옆에 있을 때 동시 같은 장소에 같은 시간대에 있을 때 쓰는 표현이지, 하루길 떨어져 있는 사람에게 쓰는, 시간적으로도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에게 쓰는 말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이 병들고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을 때 우리 주님 어디 계십니까? 바로 옆에 계시는 것입니다. 육신으로는 떨어져 있지만 그 주님의 영이 그 나사로와 함께 계셨기 때문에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홀로 병듭니다. 그리고 자기가 병든 것을 알지도 못한 채 그렇게 죽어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치명적인 질병이 이 땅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10년째 OECD 국가 중에서 자살률 1위입니다. 하루에 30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습니다. 하루에 뭐 질병으로 죽는 것이 아니라 자살로만 그리 죽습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세상을 떠납니다. 왜요? 주님께서 나를 듣지 않으시고, 주님께서 나를 방치하시고, 주님은 모르고 나 혼자 이 모든 어려움과 이 고난을 겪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두려워서 그런 선택을 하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이 확실한 질병 앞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두 자매가 오빠가 병들었는데 이게 느낌상 감정상 아픈 것이 아니라 실제로 병들었고 그리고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사람을 보낸 거죠.
그렇지 않았다면 사람 보낼 일도 없고, 그리고 자기들이 수습할 수 있는 일이었다면 얼마든지 보름간 쉬면 나을 병이라면 그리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도 안 되고 저도 안 되고 사람들도 어떻게 손을 쓸 수가 없으니까 우리 주님께 다급하게 사람을 보내어서 소식을 전했을 텐데, 주님은 이것에 대해서 아주 이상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사실 그 밑에 5절과 6절 말씀에 보면 나사로가 병들었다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셨으니까, 이틀 더 머뭇거렸으니까, 만약 정말 죽을 병이라고 하면, 그리고 진짜로 죽어서 나흘이 지난 뒤에서 도착하게 되니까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반응하셔서는 안 될 일이라는 것이죠. 사랑한다면, 우리 생각에 주님께서 사랑한다면 절대 병들 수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 주님, 우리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했는데요. 마리아와 마르다가 그렇게 말해야 되죠. 나사로, 우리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마리아와 마르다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이렇게 말했지요. 우리는 이해할 수 없어 합니다. 이건 매정한 일이다. 아니, 일부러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 말은 너무나 좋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거고 하나님께서 아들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거다. 자기는 쏙 빠지고 내가 영광 받겠다라고 말씀하시지 아니하고 아버지 핑계대고 하면서 그 고통의 시간을 겪어야 하는 얼마 이 순전한 가정인데 예수님께서 그것을 좀 감안하신다면 이렇게 일을 진행하시지 않아야죠. 우리 생각할 때는 이것은 매정한 일입니다. 그 고통의 순간 그들은 고통을 받지 않아도 충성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어가지고 길들여야 되는 그런 사람이라면 어떻게 조금 이해가 가겠는데, 이 사람들의 성숙도는 두고두고 보겠지만 그는, 마리아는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자, 영적인 안목을 가지고 단순하게 예수님께서 죽은 것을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장례까지도 준비하고 있었던 사리의 분별력이 탁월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영광이라지만 인간에게는 너무나 고통이고 그것을 떠안기에는 믿지 않는 자들도 많은데 왜 굳이 믿는 자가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우리는 다 같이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고통 없는 삶이 좋습니다. 그렇죠? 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고통을 당해야 된다면 나는 그런 고통 별로 원하지 않습니다. 굳이 그걸 왜 우리가 그걸 당해야 됩니까? 다른 데다 쏟으십시오. 당신이 영광 받으시는 건데 왜 하나님의 영광이 인간의 고통을 먹고 자라야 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이라면 스스로도 영광 받으실 수 있는데, 우주가 당신의 영광을 반영하고 있는데, 만물이 주의 영광을 반영하고 있는데 왜 보잘것없는 하루살이도 안 되는 이 아침에 났다가 저녁에 지는 식물과 똑같은 그런 인간에게서 고난을 받으셔야, 인간이 고난을 받아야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말입니까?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무슨 인간의 고통에다가 기댈 수가 있습니까? 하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런 생각을 가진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하신 것, 이 말씀과 거의 비슷한 말씀이 앞쪽에서 9장에 나와 있었죠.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을 고쳐주실 때 하시는 말씀, 왜 제자들이 옆에서 물었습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고통당하고 있는 것은, 고난당하고 있는 것은, 슬픔당하고 있는 것은, 안타까운 것은 무슨 이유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려 함이라. 우리 주님께서 그리 말씀하셨거든요. 그런 말 안 하시고 그냥 말로만, 손을 얹을 필요도 없이, 이거 손 얹는 행위는 사람들이 보라고 하는 행위처럼 보이니까 손도 하지 말고, 그 백부장이 자기 하인이 병들었을 때 주님께 와서 고쳐달라고 했을 때 주님께서 내가 가리라 했더니 백부장이 아닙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저도 제 수하에 병사들이 있어서 그 보고 이리 가라고 하면 이리 가고 저리 가라고 하면 저리 가듯이 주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그리 될 줄로 믿습니다. 이랬을 때 주님께서 놀라셨거든요. 그런 것처럼 거리하고는 상관없이, 그래서 내려가다가 올라오는 하인과 만나가지고 종이 낫게 된 시점을 물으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시점이야라고 하는 것을 확인했던 것처럼 주님께서 거리 때문에 사람을 못 고치겠습니까? 그래서 머리에 손 얹지 않고도 말로도 얼마든지 선언하시면, 말로 선언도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주님께서 마음만 먹으시면 얼마든지 고칠 수 있는데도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려 함이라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 주님은 삶의 모든 동기가 아버지의 영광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그렇죠, 누가 병들고 며칠이 사흘이 됐건 만날이 됐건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 우리 이 세상에서 뭐 아무것도 남는 게 없다, 가장 두려워하는 건데, 우리 주님께서 만날이 지나건 천만 년이 지나건 우리 주님께서 살리신다고 하면 다시 살아날 줄로 믿는 것이죠.
이게 우리의 믿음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실 나흘 늦게 가든 일주일 뒤에 가든 아무런 문제가 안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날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동기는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시려고 하는 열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오늘 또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리에 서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사에 모든 것이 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육체의 가시, 사탄의 사자, 자기를 괴롭히는 그 질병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서 떠나게 하기 위해서 세 번이나 주께 간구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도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다. 도리어 그래서 바울은 크게 기뻐하고 자기의 여러 약한 것들을 자랑하게 되었습니다. 왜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영광은 이 가족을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영광은 그 가족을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나사로를 살림으로 말미암아 죽을 지경입니다. 죽게 되었습니다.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진짜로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신 거고, 하나님의 영광은 그 가족들을, 그 형제들을, 그 사랑하는 친구들을 살리는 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십자가 없이 구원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거짓입니다. 고통 없이 구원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말장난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영원한 기쁨의 원천이신, 근원이신, 절정이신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셔서 그 말씀대로 아들이 영광을 받게 되었던 것처럼 오늘 또 우리 말로 먼저 실패를 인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말로 먼저 시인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안 됐다라고 말하지 말고, 죽었다라고 말하지 말고, 끝났다라고 말하지 말고, 이제 그만이다라고 말하지 말고, 아무리 어떤 경우라도, 심지어는 죽었을지라도 죽었다 말하지 아니하시고 생명이 우리의 입술에서 떠나지 아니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야 마는 그런 귀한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